내일부터 시작되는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앞두고 각 지자체마다 백신 첫 물량이 도착했습니다. 천안에 마련된 중부권역 예방접종센터에선 어제 모의훈련도 진행됐습니다. 송용완 기자의 보도입니다.
백신 운반 차량이 군과 경찰의 호송을 받으며 보건소에 들어섭니다. 보건소 직원들이 수량 등을 확인한 뒤 백신 전용 냉장고로 옮겨집니다. 오늘 오전 천안과 아산, 세종에는 각각 1,900명, 1,200명, 1,000명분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도착했고 시 보건소와 요양병원에 분산돼 보관 중입니다. 요양병원과 시설의 종사자, 이용자 등이 첫 대상자입니다. 접종은 내일 오전 9시부터 시작되며 의료진이 상주하는 곳에선 자체 접종을, 없는 경우엔 협약을 맺은 촉탁의 또는 보건소 직원들이 직접 방문해 접종합니다.
접종률 70% 이상을 목표로 하는데요. 집단 면역이 잘 형성될 수 있도록 백신 접종 신속하고 안전하게 완료해서 우리 천안 시민들께서 빠른 일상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천안 실내 배드민턴장에 마련된 중부권역 예방접종센터에선 어제 모의훈련도 열렸습니다. 이곳에선 다음 달 초부터 충청권 의료진 등 코로나19 대응 인력 7,900명에 대한 화이자 백신 접종이 시작됩니다. 어제 훈련에선 발열 체크에서 예진, 백신 접종, 접종 후 이상징후 관찰, 응급상황 대처 등 모든 과정이 실전처럼 이뤄졌습니다.
시작 전에는 걱정도 많이 되고 조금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건 사실이었는데요. 평소 예방접종이랑은 크게 다르지 않고 이제 특히나 예진하는 과정에서 그 의사 선생님께서 이 사람의 오늘 상태에 따라서 접종 후에 이상 반응을 15분을 관찰할지 30분을 관찰할지를 판단을 하시기 때문에.
한편 충남의 1분기 접종 대상은 15,609명으로 이 중 96%가 접종에 동의했습니다. B tv 뉴스 송용완입니다.